안녕하세요. 이거나 해야지입니다. 직장인 취미생활 와콤 인튜어스 타블렛 시작합니다. 오늘은 와콤 인튜어스 CTL 사천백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지원이 되는 펜 타블릿입니다. 카페 같은 곳에서 트렌디하고 간지나게 그리려고 블루투스로 샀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흰색 바탕에 간지철철 깔끔스 포장되어 있습니다. 역시 포장은 아이폰같이 흰색 바탕에 까만색이 최고입니다. 뭔가 아이폰 같은 퀄리티일 것 같은 기대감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필요 기능만 간결하게 있을 것 같은 타블렛 판때기가 등장했습니다. 설레이는 첫 스킨십인데요. 항상 처음은 설렙니다. 첫 느낌은 엄청 가볍다였습니다. 휴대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변태같이 피스타치오색을 골랐습니다. 영롱하죠?
크기는 손바닥 크기 정도 됩니다. 휴대성이 매우 좋을 것 같아요. 본체는 잠시 두고 구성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가 봐도 왼쪽부터 케이블, 설명서, 터치펜이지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선 설명서입니다. 역시나 설명서는 읽기 귀찮아요. 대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보증서에 시리얼 넘버가 있는데 인증하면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건 영어, 중국어, 기타 등등 모든 언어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설치 및 방법은 와콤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두 번째 설명서에는 구성품, 버튼 기능, 주의사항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사용 방법과 연결 방법이 있으니 이건 참고할 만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설명서의 존재 유무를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어떤 놈일까요? 다음은 케이블입니다. 오 핀 케이블 쪽이 기역자 형태여서 타블렛 연결 시 휘지 않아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케이블 고정 타이가 있어서 휴대 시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사소한데 엄청 센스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타블렛의 핵심 아이템, 터치펜입니다. 역시 끝판대장이라 잘 안 뜯깁니다. 사실 구매 전부터 와콤 펜이 필압 감도가 좋고 터치감이 좋다고 소문이 자자해서 기대가 됩니다. 아니 근데 씨부레 왜 이렇게 안 뜯겨? 펜 뒷부분을 열어주면 세 개의 여분의 펜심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사용 중 언제라도 교체가 가능해서 따로 휴대할 필요가 없어요. 개발자가 참 속이 깊은 친구인 것 같습니다. 펜의 측면에는 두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각각의 기능을 마음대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타블렛을 뜯어서 펜으로 촉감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인터넷 후기 보니까 스케치북 촉감이라는데 과연 그럴까요? 화면상으로는 타블렛의 질감이 느껴지시나요? 정말 스케치북 같아요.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소리를 들려드리면 조금 더 잘 느껴지실까요? 거친 느낌이 오히려 내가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 하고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타블렛은 잠깐 두고 같이 구매한 타블렛 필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의 취미는 역시 장비빨 아니겠습니까? 사실 타블렛 산다니까 여자친구가 사줬습니다. 휴대폰 필름 사면 들어있는 구성이랑 똑같아요. 면적이 큰 만큼 기포도 더 많이 들어가겠네요. 벌써 걱정이 됩니다. 뜬금없는 필름 언박싱이지만 이런 거 보여주는 유튜버는 없습니다. 이것은 필름 닦는 천조가래입니다. 어, 잠깐만, 안경이 더럽네요. 안경 한번 닦고 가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들어서 안경 처음 닦는 것 같아요. 안경 닦으려면 필름 사세요. 이제 타블렛을 실실 한번 닦아줍니다. 그 다음엔 필름 한쪽 커버를 쭉 떼준 다음에 이제 필름을 타블렛에 붙이고 붙이, 붙이고 붙여야 되는데 거북스럽도록 삐뚤게 붙습니다. 아우 시브레. 어. 결국엔 이 짓을 하게 되네요. 기포야 빠져라 좀. 손까지 떨면서 기포 빼고 있습니다. 인생 쉽지 않습니다. 필름 씌운 CTL 사천백 피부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스케치북 감성은 느껴지면서도 확실히 필름 붙이기 전보다는 부드러운 감촉과 소리가 느껴집니다. 위쪽 고리에 펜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답니다. 어? 왜 안 들어가지? 아, 타블렛 똥구녕으로 넣어야 딱 저스트하게 들어갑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이제 그림판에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달에 첫 발을 내딛듯이 살포시 글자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엥? 글자가 왜 이러지? 이건 제가 못하는 거지 와콤이 후진 게 아닙니다. 혹시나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캐치마인드 아십니까? 제가 그림 한번 그릴 테니까 이게 뭔지 한번 맞춰봐 주세요. 제 타블렛 취미의 최종 목표는 카카오톡 이모티콘 등록입니다. 비록 지금은 그림판에 캐치마인드 수준의 그림밖에 못 그리지만 목표를 이룰 그날이 오겠죠? 그나저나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바로 입생로랑, 입이생로랑. <laughs> 어허이, 죄송합니다. 와콤 CTL 사천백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나 해야지였습니다.